자, 그럼 열쇠도 얻었으니까 다음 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요쪽에서 여기 뒤였죠. 여기로 내려가면 안 되고 여기 열쇠가 소총료 대신해서 열쇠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가 열리는데 여기도 또 보나마나 소총을 열나게 쏘겠죠, 애들이? 낭떠러지 계곡 최심부래. 여기 노래 그때, 그때 뱀 만났을 때 노래라고 말하려는 순간 진짜 뱀이 있잖아. 저 뭐야? 뱀 그때 내가 죽였는데? 또 있네? 일단 달려봐. 으아! 미친. 어? 물에 빠졌네. 오. 어떻게 하냐? 이상한 데로 와버렸네. 아! 아우, yes! 거지 같은. 일단 저쪽인가 보다. 나와, 이 거지 같은 녀석아. 오. 다 나왔다. 아, 이 시건방진 뱀 녀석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얘도 분명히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 텐데. 이 프롬소프트 게임에 못 죽이는 법은 없어요. 그 때문에 분명 얘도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 근데 여기 뭐 한대냐? 이끼가 잔뜩 꼈어. 위로 올라갈 수 있네요. 뭐야 이거? <laughs> 아이씨, 아, 연달아 해야 되네. 오이 오이. 재미있어. 총 쏘는 놈들 없으니까 너무 편하잖아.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깜짝이야. 어디서 나온 거야? 어디서 튀어나왔냐, 얘? 깜짝 놀랐네, 씨. 저 아래 뭐 있다. 또 먹으러 갈까? 와! 아야. 씨앗 돌리기. 이거 환술 푸는 거잖아. 아이씨, 괜히 먹으러 왔네. 어디야? 아니, 뭐야, 안 떠, 눈이? 어, 떴다. 어디지? 아랜가 봐. 아래에서 날 어떻게 봤냐? 뭐 아래서 지가 올라오든 밑에서 기다리든 알아서 하겠지. 공포지, 여기. 야, 아래로 가는 길 있고 위로 가는 길 있나봐. 겁나 많은데, 애들? 아, 덤벼, 이씨. 공격력이 1만 높으면 한 방에 죽일 것 같은데. 아쉽다. 여기는 원숭이들의 그 도시인가봐. 원숭이가 더럽게 많아. 뭐하냐, 일로 갈라 그랬는데. 여기도 있잖아. 원숭이가 칼 들고 있네, 지금 보니까. 이 시건방진 녀석들. 어디서 감히 금수 주제에 검을 들어? 혼날라고 아주. 뭐야, 뭐야. 몇 마리야? 아. 한 놈. 뭐, 모자도 썼어, 얘는. 방어구도 있네. 아우, 아우. 한 놈 더 있는 거로 아는데? 여기 있네. 좋아요. 어, 뭐야, 사람이야. 오!
가보시고요. 사람도 있네. 어? 또 있네. 아이씨. 어? 아이템 있다. 자석고철. 아이템 쫓아다니다 보면 뭐 어떻게든 다 가지겠지. 아니? 너무 많은데? 오! 이게 뭔 원숭이 대학살이야. <laughs> 남은 거는 얼마 안 나니까 천천히 그냥 처리하자. 이거 진짜 잘 배운 것 같아. 이 뭐냐, 인사하면은 피 차는 거. 반복 상대할 때 개꿀이야. 와, 몇 마리야 이거. 원숭이 떼죽음. 뭐야 이거. 원숭이 술. 원숭이 술 얻었어. 개꿀. 포즈 여기. 나 이거 먹으러 왔다가 씨, 봉변당할 뻔했네. 어이, 원숭이 시체 겁나 많아. 뭐하고 있었냐 근데 얘네 모여가지고. 이거 원숭이들의 클럽 같은 곳인가? 어? 아이템 저기도 있다. 고철. 어? 저기 그거 있는데? 화토불? 일단 화토불을 찍고 파밍을 더 이어서 합시다. 화토불 찍고서 회복 안 하는 거지. 어떻게 가야 돼 근데? 회복은 하지 말고. 회복하면 애들 부활하니까. 저기 뭐 이상한 거 있어. 보스전인 것 같아. 아, 돌아갈 수는 없니? 한번 낙하해볼까? 아!
<laughs> 아까 이쪽쯤에 뭐 있던데? 오, 여기네. 혼을 부르는 미호풍선. 여긴 독이네? 맵이? 떨어져 보자 한번. 황색 황약, 뭐냐? 황색 화약. 걸리겠다! 빨리 뛰자. 독이 생각보다 잘 안 걸린다. 이거 다크소울이었으면은 벌써 걸리고 남았어. <laughs> 다크소울은 한 5초 있으면 독 걸렸었는데. 그런도 많이 착해졌네. 요런 데가 다크소울 1에도 있었고 3에도 있었던 것 같아. 2는 안 해봐서 모르겠고. 잘 가고. 황색 환약 또 나왔네. 그냥 죽이기만 해도 템이 나오네. 흠호의 사탕. 흠호. 이거 진짜 개편하다. 어? 뭐야, 사람 있어.
ご供養 いかがかね。
공양 좀 하래. 너도 곧 병 걸리겠구나.
こんなところにも。
死者が会うところ、また供養衆あり。
공양도당이래.
流れ着く血もまたしかりじゃ。 <laughs> さあ、ご 供養していきなされ。
뭐야, 얘도 아파? 넌 이미 병에 걸려있구나. 용해까지 좀 걸려봐야지. 아, 뭘 사볼까요? 난 돈이 300원밖에 없어서 딱히 살만한 건 없는데, 그냥 돈에 맞게 이거 사자. 황색 환약. 이야기나 좀 해볼까요?
ああ、あんた、この 先の洞窟には入りなさんな。
야, 앞에 동굴은 들어가지 말래. 그럼 거기 가야 되는구만. 알았다. 저쪽으로 가겠다.
古いお社があるばかりの蛇神様の住みかじゃて。
신사가 있는데 뱀신님의 보금자리를 아네요.
それに、蛇神様に飲まれち まったら、我らの供養 もできぬからの。
<laughs> 못미세네 이거. 뱀신에게 또 그냥 무기를 뜯어내보러 가야겠죠?
死者どこ。
그냥 거르지 말래. 돈은 근데 이 게임 어떻게 버는 거야? 난 돈이 안 벌려, 이 게임은. 경험치는 잘 오르는데 돈은 잘 안 벌려. 여기인 것 같은데 동굴이. 가볼까? 일단 주변 좀 더 돌아보고 혹시 화톳불 같은 거 있을 수도 있어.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고. 저기 좀 더 가보자. 어이 어이. 뭐야, 뭐 쏘는데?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오, 얘 좀 세다. 아이씨, 쓰글 자식들. 아, 이 흰놈이 세네. 일단 째고. 와주면 thank you죠? 뭐야 이거. 아, 미친. 원숭이 주제에 겁나 잘 싸우잖아. 아! 진 졸라 잘 싸워. 아! 어떻게 하냐 이거? 아. 와. 어디 같은 거. 안 되겠다. 튀자. <laughs> 안다, 왜 이렇게. 아, 점프를 왜 이렇게 높.
아유, 아파. 다시 오자, 다시. 저거 어떻게 저 녀석부터 죽이지? 아이씨, 열받게 안 해, 저거. 나 암살로 죽이기도 힘들 것 같아. 이거 나무가 뭔가 있나? 나무 타고 어디로 점프해야 돼? 어허. 아, 바로 들켰어, 씨. 일단은 유인을 몇 명 해서 안 되겠다. 이거 전공법으로 가야 돼. 암살로는 안 될 것 같아. 암살로 잡을 수 있는 몹이면은 만들지도 않았어, 내가 봤을 때. 일단은 잡몹부터 처리하고 그리고 가자. 아이, 뭐야 이거. 괜히 했네 이거. 아, 저 자식들 어떻게 먼저 없애지? 아니, 무슨 원숭이 주제에 총을 쏘고 난리여. 개빡치네 이거. 아우, 저기 위에도 한 마리 있네? 아이씨, 너 죽었다. 나머지는 어그로가 안 끌려있네? 왜지? 아니네, 끌리네. 아우, 저 씨, 하나 조금만 딱 잡고 싸우고 싶은데.
아오. 일반 뭐 맞아? 아우. 미니보스급이야 거의. 진 졸라 잘 싸워. 어! 어우, 아우. 아! 와. 아. 진짜 거지 같다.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거? 일단 튀어. 와, 씨, 씨. 그만 쫓아와. 아! 아! 저거만 먹고 죽으려고 했는데. 굳이 잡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저 아이템 하나만 먹고 튀자. 그게 나을 것 같아. 슈아! 아! 됐다. 내 홍이 뭐야? 튀어! 아! 아우, 겁나 세. 아! 독 걸렸어. 너 아래로 튀어.